네, 핵심만 빠르게 살펴보는 주식 십 분 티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케이이씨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선 케이이씨 오늘 엄청나게 또 강하게 움직임을 좀 보여줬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신호가 좀 나오기도 했고, 여기서부터 이제 어떤 포인트들을 좀 자꾸 봐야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 케이이씨는 지금 가장 대표적인 반도체 관련주죠. 근데 오늘 반도체 관련주들이 아주 난리였어요. 엄청 막 미친 듯이 저기 광전자도 급등 나오고 에이팩트도 급등 나오고 요 케이씨도 마찬가지고. 왜 그랬느냐? 이번에 저 미국에서 어제 미증시가 엄청나게 강하게 움직였거든요. 상승이 나와줬는데 거기서 가장 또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들 중에 우리 반도체에서 가장 내놓으라 하는 엔비디아도 급등이 나오고 애플도 급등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상승 나오니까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이런 반도체 관련주들이 매우 강하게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슈를 가지고 강하게 움직이고 있었던 상황이고, 뭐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 삼성전자에서 전력 반도체 사업 육성을 위해 가지고 이 씨에스, 씨에스에스 사업팀 신설을 한다 이런 소식이 있었는데, 여기서 전력 반도체 전문 기업으로 또 케이씨가 부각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지금 계속 분위기가 좋죠. 요즘 뭐 온디바이스 에이다, 에이아이다, 뭐 씨엑스엘이다, 뭐 등등등등 막 계속 얘기들이 나오면서 가고 있는 이런 업황 분위기에 따라서 케이씨 같은 경우에도 여태까지 하락 흐름을 좀 마무리 짓고 추세 전환을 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얘는 지금 반도체 업황 따라서 지금 잘 움직여주고 있구나라고 좀 보시면 되고, 뭐 사실 반도체 업황이야 뭐 믿고 가는 반도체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뭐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 반도체 그리고 뭐 자동차, 특히나 요즘은 전기차 쪽이었죠. 요 두 개만큼 앞으로 계속 성장성이 보이는 업종이 뭐 몇 개나 있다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업종이고 또 새로운 것들이 지금 나오게 되면서 이걸 또 씨앗으로 또 새로운 발전 방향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지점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토대로 계속해서 움직임 좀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지금 움직임은 이제 약간 흐름을 바꿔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앞으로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재무적으로는 뭐 이제 사실 약간 들쑥날쑥하는 부분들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는 흑자폭을 좀 내줬다라는 데서 이 다시 전환을 좀 이루어졌다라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래도 최소한의 안정성은 좀 확보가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봤었을 때는 그런 걸 감안을 했었을 때 지금 어쨌든 최근에 이 정도 이십이 년도까지 이 정도 재무 상태를 보여줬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건 과거보다는 어떤가요? 지금 이렇게 막 적자도 많이 나고요, 흑자폭도 적었었던 이런 자리들보다는 지금 펀더멘탈적으로 봤었을 때 훨씬 앞서고 있는 상황인 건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얘 적정 주가가 막 이 과거보다 더 고꾸라질 정도는 전혀 아니다라고 보고요.
최소한 일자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더나 약간 얕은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요. 근데 주가는 이제 원래 저평가에서 고평가에 왔다 갔다 하니까 이 정도 떨어졌으면 이제 저평가 영역에 거의 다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자리를 잡고 다시 고평가로 넘어가는지 위주로 좀 살펴보시는 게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무적인 얘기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이제 기술적으로 넘어가서 살펴볼 건데, 이십 년도 당시에 우리 코로나 이제 딱 있었을 때 엄청나게 대시세 상승 나오고 나서부터 박스권을 그리다가 결국 빠지는 그림이 나왔죠. 이게 사실 올라가면 떨어지는 것 자체는 당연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정말 당연하게. 그래서 그 이게 올라가면 당연히 떨어지는 건데 사실 여기서 더 갈 거라고 자꾸 생각하고 위에서 사다 보니까 사실 문제가 좀 발생하긴 하는 거죠. 근데 사실 흐름상은 최근까지 한 이, 삼 년 동안 조정이 나왔지만 전혀 문제가 없는 흐름이었다. 진짜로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만약에 여기가 깨지고 내려갔으면 그 문제가 좀 되지. 이건 진짜 기초적인 부분들이 다 무너졌다는 얘기니까. 근데 기껏 해봐야 올라갔던 거에서 반절 정도 떨어지는 건 뭐 너무 당연한 흐름이기 때문에 흐름상은 전혀 문제가 없었고, 다만 여기에서 약간 순간적으로 작년도에 놀랄 수 있었던 건 왜 그랬냐면 이게 헤드앤숄더 패턴이었거든요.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 헤드앤숄더 패턴은 나왔다 하면 순간적으로 폭락이 나와요. 이게 돌파가 뚫려버리는 순간부터는 순간적으로 폭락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박스권 그리다가 헤드앤숄더 만들고 빠지는 패턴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보통 폭락이 나오게 되는데 그 그림이 나오고 난 상황이었다. 근데 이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고 나면 기술적으로 해석을 할 때 어느 정도 보통 빠진다라고 보면은 요 앞전에 요런 식으로 파동을 만들어 놨잖아요. 이 파동 값의 크기만큼 한 번에 팍 빼려는 경향이 있어요. 최근에 이 정도 언덕을 만들어 놨던 거를 깨지게 되니까 한 번에 팍 무너뜨리는 그림이 나오면서 보통 요 정도까지 반영이 되거든요. 딱 이 정도 사이즈만큼 반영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딱 정확하게 요 정도 자리까지 하락이 나와주고 나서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 싹 끌어올려주면서 이제 자리 잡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하락은 이 흐름적으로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이제 이 패턴 만들어 놓고 뺄 만큼 뺐기 때문에 저는 이제부터는 턴을 좀 바꾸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이미 반등 기조는 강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요 정도 자리는 장기 저점을 한번 잡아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해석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더 이제 안정화 기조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더 갈 수 있느냐가 핵심인데, 어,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는 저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여기서 익절을 좀 어느 정도 하시기를 권장드릴게요. 내가 정말 장타로 간다, 진짜 장투로 간다라고 하시면 그건 상관없는데요. 이게 내가 조금이라도 시간이 많이 길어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싫다라고 하면은 저는 분할로라도 최소한 익절 챙겨놓고 보시는 걸 조금 더 권장드릴게요. 왜냐면 우선 사실 최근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이 나왔죠. 하락이 나오면 보통 반절 정도 상승이 나옵니다. 첫 번째 상승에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은 보통 기술적 반등이라고 불러요. 기술적 반등. 뭐 영어로는 dead cat이라고도 부르죠. 기술적 반등은 말 그대로 기술적인 반등이에요. 진짜 흐름상 반등까지는 아니라는 얘기죠. 이게 무슨 원리냐면은 여러분들이 공을, 축구공을 땅바닥에다 이렇게 툭 던져요. 던지면 공이 그 땅바닥 부딪히고 팅 튀어오르죠. 그런 원리예요. 지금 이건 흐름상 진짜 추진력을 가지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아직까지는 확인해줘야 될 것들이 좀 남아있다. 그래서 기술적 반등에 기인한 상승이고, 더군다나 오늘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말인즉슨 매도 물량이 좀 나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뭐 물론 저도 이렇게 가길 바라고 있어요. 정말로 진심으로. 그리고 나중에 여기까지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당장 며칠만 또, 아, 며칠까지는 아니고 한 좀 뭐 몇 달까지라고 하더라도 요 정도 자리까지 올라오면 이건 기술적 반등이고, 보통 요런 자리에서 힘을 붙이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잡아주거든요. 폭락이 나와도 기술적 반등이 이렇게 나오고 한 번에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잡아준다고요. 이걸 왜 거쳐줘야 되냐면 얘가 떨어지고 반등이 나왔어요. 여기서 확인을 하나 더 해야 돼. 우리가 상승 파동이라는 게 뭐예요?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이런 식으로 저점과 고점을 순차적으로 높여가는 파동을 상승 파동이라고 불러요. 근데 얘 아직 상승 파동이라고 부를 수 있나요? 아니죠. 저점과 고점을 높여주는 흐름이 아직 안 나왔잖아. 여기서 만약에 이대로 빠지면 어떻게 되죠? 다시 하락 흐름으로 연결이 되게 되죠. 그래서 이게 아니다. 나 지금 여기서 각 바꾼다. 여기 지켜주면서 눌렀다가 다시 반등 치면서 저점 높였다. 봐라. 나 여기 고점만 높이면 슈팅 칠게. 상승 파동 전환할게. 이걸 보여줘야 사람들이 너 진짜 이제 상승 파동 갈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자금이 몰리기 시작을 하고 이슈몰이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기술적 반등에 기인한 반등이니까 여기서 한 번에 갈 걸 너무 기대하시기보다는, 물론 기대감이 아예 없다라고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저는 어차피 여기 이런 식으로 헤드앤숄더의 중요 자리까지 딱 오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좀 잡아주고 움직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보여요. 이 기간이 생각보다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그냥 뭐 전량 익절도 나쁘지 않고 수익률 충분하잖아요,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여기서 아니면 뭐 절반이라도 익절을 조금 해두시고 남은 걸 가지고 보시던지 다음 타점을 보시는 게 이 매매적으로 봤었을 땐 조금 더 효율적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 자리에서 한번 익절 고려를 좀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다만 흐름은 이제부터 바꿔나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눌러줬다가 계속 요 자리만 지켜주면 되거든요. 천이백오십 원만 계속해서 지켜줄 수 있다라 그러면 얘는 이렇게 박스 그리다가 다시 돌파 시도를 하면서 이렇게 각을 바꿔주면, 상승 파동으로 바꿔주면 그때서부터는 슈팅 치면서 사천 원까지 충분히 도달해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이니까 요때 다시 재공략을 하시던 절반 털고 눌러주면 다시 새, 새롭게 또 진입 타점을 잡아가지고 요 구간에서 손절 짧게 잡고 올라올 때 여기 윗구간까지 보시는 전략으로 보는 게 조금 더 이 효율적인 매매를 할 수 있는 방식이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것만 좀 기억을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아직까지 완벽하게 단기 하락 파동을 벗어난 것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요런 그림이 나올 때가 포인트다라는 거. 지금은 기본적으로 물살 자체가 아직은 하방 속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에 추가로 이렇게 갈 가능성보다는 눌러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기서 제가 뭐 여러분들 기대감을 꺾으려는 게 아니라 결국 모든 흐름들은 어느 정도 절차와 단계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그대로 꺾여버리면 하락 파동으로 연결돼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확인해주는 작업을 한 번 더 거칠 것 같으니까 여기서 익절 좀 챙겨놓고 보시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이해가 되셨죠. 케이씨 당분간 또 어떻게 보셔야 되는지. 그래서 요거 토대로 좀 한번 잘 살펴보셔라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이렇게 올라오면서 거래량 몰리니까 어때요? 막 사람들이 막 엄청나게 몰리면서 막 속력도 엄청 빨라지고요. 움직이는 변동성도, 그리고 속임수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이런 자리들에서 보통 눈 뜨고 코 베이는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가가지고 생각하면 무조건 늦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미리 해석해드리고 라인 잡아드리고 중요 포인트 체크해드리고 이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고 다 설명드리고 있잖아요. 요거 토대로 계획을 좀 세워두시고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셔야 나중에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고 계획 반드시 세워두시고요. 다만 계획이라는 게 무조건적으로 백 퍼센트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 없다? 그건 불가하다. 왜? 이 지금 시장은 계속해서 변수들이 끼게 돼요. 그럼 변수가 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상황이 바뀌죠. 상황이 바뀌면 바뀐 상황에 맞춰서 유동적으로 계획을 조금씩 수정해 주시면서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수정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니다. 정말로. 제가 해드리려면 해드릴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영상은 지금 기준으로 찍고 있단 말이야. 제가 뭐 지금까지 보이는 얘기들 안 해드리나요? 다 해드리죠. 근데 다음 얘기까지 모조리 섭렵해서 어떻게 지금 얘기할 수 있냐 이거야. 그래서 영상은 어쩔 수 없게도 현실적으로 실시간성 면에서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걸 잘 보완해주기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요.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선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고 하면은 시장 상황 설명드리면서 아, 여기서 지금 이런 흐름 어떻게 체크하면서 지켜보는 거구나. 여기서 추가적으로 움직이게 됐었을 때 볼 수 있는 목표가 어디까지 볼 수 있는 거구나. 뭐 예를 들자라고 하면은 여기서 뭐 또 올라가다가 막 중간에 변수가 생기고 시장 상황이 꺾이네. 아, 이럴 때는 목표가 터치 못했어도 익절해주고 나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구나. 지금 이탈하게 되면은 리-, 리스크가 커지는 자리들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보지 말아야 되겠구나. 뭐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린 거지만 이런 부분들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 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알림방에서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거죠. 종목 공유를 좀 하루에 한두 종목씩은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하루에 삼 퍼센트 정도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량 좀 목표로 해가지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종목군들로 좀 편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같이 좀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뭐 어지간 한 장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거의 한두 종목씩은 꼭 수급이 들어오는 것들이 몰리기 때문에 정말 완전히 폭포수같이 하락이 나오는 막 그런 장을 제외하고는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이런 식으로 같이 공유도 좀 받아보시면서 살펴보시면 좋겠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아, 이런 타이밍에 지금 공략을 하는 거구나, 이런 것들도 같이 보시면서 견해도 좀 넓혀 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요. 올려드리고 나서 뭐 이런 식으로 상한가 달성, 그리고 뭐 수익이 나는 부분들, 이런 것들도 계속 알림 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가고 있는 건지도 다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 그다음에 중간중간에 이제 다른 대응들도 좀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같이 설명을 좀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올려드리는데 또 중요한 것들이 사실 여러분들 대부분 계좌가 깔끔한 경우를 제가 이 많이 보지를 못했거든요. 거의 대부분 막 터줏대감처럼 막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물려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자기가 처음부터 뭐 계획하에 가져, 사실 계획하에 사십 퍼센트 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씩 치면서 가져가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그냥 물린 거지. 정말 솔직해집시다. 이런 것들은 솔직하게 한 번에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솔직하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런 것들 이제 악성재고죠. 악성재고. 이런 것들은 악성재고라고 부르는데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것들은 어차피 여러분들 이런 것들, 아, 손절을 자기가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못하는 거잖아요. 왜냐면 한 번에 날아가 버리는 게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익들도 좀 잘 챙겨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수익도 조금씩 챙겨 가시면서, 이거 챙기고 땡이 아니라 챙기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뭐 어떤 종목이 어떻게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요걸로 수익을 좀 내시면서 같이 조금씩 같이 줄여 나가시는 건 나쁘지 않잖아요. 이런 것들은 부담스럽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수익 챙겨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처리해야겠다라고 생각되는 종목들이 있으면 같이 상세 처리는 여러분들이 판단해 하시는 거지만 같이 해 나가시면서 아무래도 진행을 해 나가시면은 조금 더 계좌 안정화가 빨리 돼서 이제 두 눈 뜨고 조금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정도의 계좌가 완성이 되면은 그때부터 좀 수익을 안정적으로 쌓아나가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같이 들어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계좌 안정화도 좀 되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요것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시장 브리핑들도 드리고 있죠. 오전에도 드리고 있고요. 점심에도 드리고 있고 오후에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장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건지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도 설명을 드리고 있고, 테마적으로는 지금 뭐가 가장 핫하게 움직이고 있고 약세 테마는 뭐가 있는지, 업종별로 봤었을 때는 어떤 업종들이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고 어떤 업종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같이 어차피 시장 상황 따라갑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같이 좀 주도 면밀하게 보시면서 아, 어떤 식으로 내가 오늘 대응을 해야겠구나, 머릿속으로 시나리오도 좀 한번 짜보시고 이 도움도 좀 받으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운영을 하고 있고, 자, 아침부터도 브리핑 당연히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후에도 브리핑 이런 식으로 드리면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래서 한 번씩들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종목 공유도 한 번씩들 받아보시고 이렇게 시황 브리핑도 또 받아보시면서 서로 간에 또 정보도 교류도 하고 여러분들끼리도 뭐 대화도 좀 하고 하시면서 조금 더 우리가 뭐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껑충 뛰는 거는 힘들어도 전, 점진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정보 교류를 계속 하시면서 도움도 좀 받으시고, 어찌되었든 제가 더 오래 했을 거 아니에요. 저의 견해들도 아낌없이 나눠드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 토대로 여러분들의 실력들도 좀 같이 일취월장하면서 좀 긍정적으로 같이 발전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들 알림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